아, 최고. 배고파서 먹자. 아빠 생신 선물입니다. 여러분, Hi. 오늘은 아버지 생신이 내일이어가지고 가족들끼리 처음 여행을 왔어요. 지금 온 곳은 남해. 남해 이제 애견 펜션에 왔거든요. 제가 그 이제 반려견이 있어가지고 애견 펜션을 빌렸습니다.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이 추워, 어이 추워. 뚜뚜루뚜루. 와, 추워. view를 보면
야, 저 위에 가서 뭐
죽이네. 위에도요. 아, 죽이네. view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그냥 경치 끝내주네. 아, 마스크 벗자. 경치가 진짜 최고야, 최고. 하나, 둘. 와, view가 아주 그냥 끝내줍니다, 여러분.
피부 죽인다. 성우 여기 봐라, 여가.
와, <laughs> 어, 저 주변 한 바퀴 찍기 위해서 나왔는데 너무 춥네, 너무 추워. 어, 추워. 앞에 보면 제가 여기 고른 이유가 view가 너무 좋아갖고 골랐거든요. View 진짜 view가 끝내줍니다. 끝내줘. 바로 앞에도 이랬어요. 와, 최고. 아, 나중에 산책하기도 좋겠다. 여기 이제 수상 레저도 즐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름에. 수상 레저 즐기는 곳도 여기 있고. 밑에 내려가 보자. 하나, 둘, 가자. 바다 색상도 너무 깨끗하고 여러분 죽이죠. 와, 이게 남해 바다입니다. 남해 바다. 어, 오랜만에 파도 소리 들어보시죠, 여러분. 짜라란.
남해 바다입니다. 저희가 있는 펜션이에요. 가족들끼리 처음으로 여행을 와갖고 설렘이다 설레야잉. 아, 여기는 지금 글램핑 하는 곳이구나. 맞아, 글램핑. 이야, 지금 날씨가 추워가지고 글램핑 하는 공간이에요. 바로 펜션 앞에서도 할 수 있는데 너무 추워갖고 와, 감기 걸리겠는데. <laughs> 그래도 일단 패딩을 챙겨갖고 다행이다. 진짜 view가 여기 끝내줍니다. 누워서 보면 배고파서 먹자. 피자. 와, 오랜만에 피자 먹네.
이만 얼마?
이만 얼마?
이만 천 원. 이만 천 원.
이 동네는 비싸다.
네, 남해 독일 마을이어서 비싸긴 비싸네. 이거 십 분 걸린대요.
뭐야?
다 십 분. 이거 부자빵이에요. 부자 됩시다. 아빠 위에 설탕인데 이거.
어?
설탕.
그러니까. 맛 없을 것 같아.
너무 달달하다.
맛이 없어.
지금 이제 저녁 먹으러 갑니다. 으, 바람 너무 많이 분다. 배가 고파갖고 다시 되자마자 바로 먹으러 갑니다. 루비 추워갖고 옷 챙겨가고 있어. 옷 챙겨가고 있어. 와, 딸이 추브라이. 가자. 아, 이거 준비한 조개. 양도 많네. 올리쇼. 어, 그걸로 한번 여기 위에 구워주세요. 우르르. 조개 구이가 식이네.
엄마 맛있게.
어, 많이 드세요, 아빠.
얘는
이거 내가 내가 구워드릴게요. 하나 마시자.
맛있다.
짜자.
맛있다. 너무 춥다. <laughs> 맥주 못 먹겠다.
문을 문을 좀 닫아.
아니, 너무 한 게 이리 안 봐봐라. 여기가 이게 다 탄다.
아, 지금. 와, 너무 많이 뿌리지. 있습니다.
일 년 아니야.
아, 이거 아직 덜 익었네. 더 익어잉. 와, 씨, 고구마. 막 쫙.
음, 완전 익었다.
완전 우와, <laughs> 뜨거우지 아빠. 양쪽 다 끼시죠.
아, 아. <laughs> 뭔가?
응, 응, 왜? 응, 응,
아이고.
응, 응,
<laughs>
많이 먹어, 루비.
응, 아니, 미안, 맘마. 음,
아이고, 잘 먹네, 잘 먹네.
잘 먹네. 아까 안 먹더만.
아까는 안 먹더라. 지도 추워서 안 먹더라.
추워가지고 그런갑다.
이제 끝이 나는 거야.
응, 이제.
지금 밖에서 이제 숯불 먹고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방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추워, 어 추워. 이 차전은 안에서 합니다. 아까 남은 고기 하나랑 피치 하나. 너 일로 와봐, 와봐 보자. 일로 와봐. 아이고, 우리 동생.
막디.
막띠, 막띠. 아니요, 숯불 냄새 너무 많이 나네. 이제 똥강아지가 똥오줌 새로운 것도 와가지고 못 사가지고 제가 지금 데리고 와봤어요. 일로와 루비, 루비똥. 나중에 아버지 생신이라서 제가 나중에 선물도 깜짝 서프라이즈 할 거랍니다. 방디가 뜨끈뜨끈한 루비 니도 맛있나? 뭐 봐라.
와, 얼굴 빨갛네. 아.
오늘 루비 날. 여러분, 저는 이제 아버지 생신이라서 몰래 선물을 챙겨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 어? 아닌데 이거 제가 챙긴 선물입니다. 구찌! 아직 아버지는 모릅니다. 근데 제가 더 잠들기 전에 미리 챙겨야 될 것 같아서 지금 들어갑니다. 갑니다. 아빠 생신 선물입니다.
뭔데?
머플러 사왔어요, 아빠.
아, 목도리. 신발했나?
금액대가 아빠 세더라고요, 이쪽 게. 뿅뿅.
이 색깔
반대편, 반대편도 있어요, 아빠.
색깔 두 가지가.
네.
어, 그게 좋네. 어, 그거 좋네.
반대편, 아빠 이쪽 쪽에 마음에 들어가지고 여기 있어요.
어, 이게 그거네. 아빠는 오늘 해 구찌네.
그다음
와, 이쁘네.
한번 해보세요, 아빠. 봅시다. <laughs> 생신 축하드립니다, 아빠.
하지 말고 만댕해라.
아, 색깔 이쁘네. 어, 좋네.
자다 일어났는데, 에이, 보자. 밖에 춥나? 와, 땀! 와! 서영 보세요, 서영, 서영. 어, 어, 추, 어, 추, 어, 추, 어, 추, 어, 어. 아, 굉장히 춥네. 저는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 항상 위통은 벗고 자고 있습니다. 음, 뭐 죽이네. 자면서도 보인다, 맞죠? 와, 이천이십 년 마지막. 어, view가. 와, 아빠 view 미쳤어요, 맞죠, 아빠?
어, 나 바로 찌기네.
날씨도 죽이네요, 맞아.
야, 이거 진짜 바로 찌긴다.
아,
근데 이 딱 단점이 저 위에 있지, 이 층이야.
습하셨으면 좋겠어요. 저 루비 아니에요, 아빠?
어?
루비.
루비.
<laughs> 루비.
여기가 딱, 그, 그게 목욕탕이 딱.
와, 씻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루비야, 날씨 좋지? 일로 와봐. 루비도 그네 타고 있어. 일로 와봐. 어이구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 오늘 빠빵 갔다 왔어? 어? 응? 루디, 빠빵 갔다 왔어? 응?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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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비 갔다 왔어? 이게 누구야? 누구 이게? 맞지? 날로 춥도 안 하고 딱 이런 날씨에는 딱 이어서 바베큐 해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어제는 아빠 생신이라서 영상을 많이 촬영을 못했거든요. 집중할 수가 없었습니다. 날씨 봐라, 날씨가 지기네 뭐. 루비 오빠 옆에 앉을래? 응, 그럼 됐어. 가. 크, 얼굴로 너무 많이 부었다 어제. 술도 이빠이 마셔갖고. 아쉽게 저희는 여러분 떠납니다. 가기 전에 커피 한 잔 딱 먹고 가려고 지금 휴게소 가고 있어요. 여러분, 오전에 보는 view가 와, 지기입니다, 지기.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보면 꼭 와보세요. 바로 앞에 이 바다가 있는 거 미쳤죠? 노잉 노잉 노잉. 그리고 아침에 조식도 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지금 이제 저희는 조식 커피 한 잔이랑 이제 토스트 쫓겨난 한 개 먹으려고 합니다. 뭐 커피 드실 거예요? 아빠 밑에 있네요. 빵이랑요.
봤다, 나가.
엄마 봤어요, 빵.
어. 내가 봤는데 까먹었다.
젤리, 잼, 그리고
커피 한 잔 하고 와서, 아, 맛있겠다.
커피.
얘 말고, 그냥 못한다.
응. 아니, 맛있다. 아니, 길도 가지고 가면 된다. 음. 그래. 음, 맛있어. 예. 아. 여기는 한번 여름에 진짜 또 와야겠다. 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낚시하는 공간도 있고, 수상스키 즐기는 레저도 있고. 밑에 한 바퀴 걷고 계십니다, 여러분. 죽이지. 와, 아빠 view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죠, 엄마? 와, 엄마 아침에 여기 걸었어요?
어. 나 밑에는 안 갔어.
아, 밑에 안 가고. 와, 물 색상 봐라, 엄마. 와, 지기노. 여러분, 여름에 여긴 또 오겠습니다, 제가. 너무 좋아갖고. 다시 한 번 더 여러분 view를 보십시오.
죽이네. 여기 보면 수상 레저 같은 것도 즐길 수가 있어요. 보자. 바나나보트, 바이퍼, 워터파크, 제트스키 등등 많네. 여러분, 오늘 아쉽지만 다음에 또 한번 여기로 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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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